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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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도도가 어, 정규 정규 실방 일요일 오후 세 시잖아요. 그런데 어, 안동에 가서 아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방송을 진행했는데 갑자기 어쩐 일인지 어, <laughs> 유튜브 스튜디오 라이브 PRISMLiveStudio가 오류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어, 방송이 갑자기 종료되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아까 이십구 분 정도밖에 방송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죄송하게도 여러분들 쉬시는 시간인데 이렇게 도도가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우, 맨날 죄송하대. 아이고 진짜 <laughs> 방송할 때마다 죄송하대. <laughs> 죄송한 일 하지 말고 제대로 해야 되는데요. 항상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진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까 그 폰이 열나는 것도 그 다음에 충전 방전되는 것도 다 준비를 다 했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laughs> 엉뚱하게 PRISMLiveStudio가 오류래. 아이고 진짜 그런 것도 있었나 봐요. 그래서 다시 재세팅을 하려고 하니까 연결이 되질 않아. 그래서 완전 삭제를 했고요. 완전 삭제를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laughs> 잘 안 되는 거예요. 다시 오픈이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하게 오늘 삼, 이십구 분 정도만 방송을 하고, 어, 못했답니다. 그래서 아까는 어, 어, 이제부터 제가 뭐 질문할 거예요. 문제 낼 거예요. 그 말하다가 그 방송이 종료됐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갑자기 예고 없이 오프닝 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많이 들어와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지금 인사를 드릴게요. 아이고, 말갈량이 삼남매님 얼른 오셨어요. 일 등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요정 언니 예약이 안 했는데 뿌떡 오셨네. 요정이 언니 감사해요. 별명님도 감사하고요. 아까 별명님도 오셨었잖아요. 그쵸? 별명님도 오셨고, 어, 우리 대빵님도 아까 오셨었어. 대빵님도 오셨고요. 어머야, 텃밭님, 텃밭님도 아유 감사합니다. 텃밭님 어서 오세요. 도도가 오늘은, 어, 낮에 안동에 갔다가 <laughs> 방송을 제대로 못하고 이제 와서 집에서 음, 열 시 정도에 오픈하려고 하다가 지금 조금 늦게 오픈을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도도 띵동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우리 유치님들, 사랑의 유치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영성 언니 몸이 좀 괜찮으신가 모르겠어요. 언니 또 조금 이따 잠 오면 그냥 뻗떡 주무세요. 잠 오는데 아이고 눈 뜨고 도도 방송 마칠 때까지 기다려야지 이러시지 마시고 잠이 스르르 오면 바로 주무세요. 안 주무시면 잠 잊어먹어요. 잠 잊어먹으면 안 되더라고요. 아, 박태수님, 박태수님 감사해요. 어서 오세요. 우리 박태수님은 울산에 계시는 분이시고요. 울산에 계시는데 제가 한번 뵀으면 좋겠지만 우리 아직까지 만난 적이 없어요. 울산에 계시고요. 우리는 울산 그 북구 하우스에 있어요. 북구 화봉동에 있어요. 별명님 고맙습니다. 내미소님 감사해요. <laughs> 내미소님 고맙습니다. 제가 그냥 빠딱 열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시니까 갑자기 눈물 날라고 그래. 민동성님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민동성님 엊그저께 그 고기 잡는 거 방송하셨는데 월척 하셨는지 그것까지 제가 못 봤어요. 하셨을까? 월척 하셨을까? 제가 못 봤습니다. 어머나 수미님 오랜만이에요. 우리 수미님 내가 항상 기다리는 거 아시는가 몰라. 그 새냥일명 채널에서 항상 저녁에 오시는가 안 오시는가 기다리고 눈도장 찍으려고 맨날 있는데 그 모나리자 드랙님은 자주 오시는데 우리 수미님 잘 안 보여가지고 항상 머릿속에 마음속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방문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우리 요정이네님 어, 아까 인사 조금밖에 못했는데요. 우리 요정이네 다육님 어제 그 승인방송 했잖아요. 승인방송 하면서 그 야심차게 준비한 선물들도 엄청 많고 여기 당첨되신 분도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가 모르겠어요. <laughs> 안 계시는 것 같아요. 한 분도. 많이 했는데 아시는 분들이 별로 당첨이 안 됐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속이 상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 그 웬만 있잖아요. 저도 승인방송을 해보니까 아시는 분들이 당첨이 됐으면 좋겠더라고. 아시는 분들이 당첨이 되면 아 그래도 조금 조금 <laughs> 누구나 당첨이 되면 좋지만은 그래도 조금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추첨 이렇게 뽑아 올렸을 때 어 그래 평소에 알고 있던 분이다 막 이러면서 억수로 좋아 그러면 좋겠는데 그런 분이 아니고 이제 뭐 처음 방문하셨던 분 뭐 이런 분이 되면은 어 축하합니다 이러면서 어 엄청 이렇게 강한 그거는 안 나오는 것 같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래도 어제 그 행사를 엄청나게 잘 하셨고요. 혼자서 진행하시기 참 어렵더라고요. 그 순간 접촉자가 한 육십 명, 칠십 명, 팔십 명 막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인사하기도 어렵고 어, 많이 힘들어요. 우리 어머나 텍사스 여우님 고맙습니다.
우리 텍사스 여우님 같은 경우는 막 백 분도 찍고 이러시잖아요. 대형이잖아, 대형. 그런 분들은 능수능란하게 방송을 잘 이끌어 가실 수 있지만 우리 같이 이제 <laughs> 새내기들은 그렇게 많이 들어오면 방송 진행이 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 막 순간 접속자가 많아지는데 그 인사를 다 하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그거 있잖아요. 그 후원해 주신 분들 막 이름 막 그 불러드려야 되잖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거 하기도 어려워요, 사실. 거기다가 또 추첨해야 되죠. 적어야 되죠. 너무 어려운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는 대단하신 거예요. 제가 가까우면 도와드릴 건데 <laughs> 너무 멀어서 가지도 못하고. <laughs> 안녕 힐링바다님, 지금 하는 줄 몰랐어. 저요 언니, 제가요 오늘 지금 이야기 안 하고요, 방송 한다고 얘기 안 하고요, 다른 분한테 말씀드리기도 민망하고요. <laughs> 근데 오늘 새냥일멍님이 이 방을 이 시간대 방송하시는데 지금 안 하고 계셔서 제가 아까 낮에 방송을 삼, 이십구 초밖에 못했, 이십구 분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살짝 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이제 계속해서 나가서 방송을 해보니까, 어, 한 주일에 한 번 밖에 나가고요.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하우스에서 한다고 이렇게 정해 있어요. 그런데, 어, 제가 밖에 나가서 해보니까 폰으로 하잖아요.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고 폰으로 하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일어나. 계속해서 다운되고 열난다고 다운되고 <laughs> 배터리 모자란다고 다운되고 환경 안 좋다고 다운되고 막 이런 일이 자꾸 생기니까, 아, 이제는 일요일 날은 열 시에 우리 새냥일멍님이 열 시에 방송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요 시간에 제가 들어와야 되겠다라고 오늘 마음을 먹었어요. 아, 너무 자꾸 다운되고 이러니까 이거 보통 민망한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신경 써서 이렇게 들어와 주셨는데 탁 다운돼 버리니까 굉장히 제가 민망하고 미안하고 죄송하고, 그래서 맨날 죄송하다 말하는 것도 이거 <laughs> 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하기는 집에서 해도 <laughs> 열나가지고 다운됐었어 저번에는. 이렇게 쿨링팩을 달아놓고 해도 그 열이 나더라고요. 왜 그런지 저는 잘 몰라요. 에헤 에헤 또, 또 종료된다. 어머나 어떡해. 아, 미치겠다.